승민이과 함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냉 이순열 티비알 승도가
이 영상을 분명히 업로드 됩니다. 이제 시작해보겠죠.
여, 이, 제가 이게 제 방이거든요? 근데 여기는 좀 좋은 등급이 많이 떠요.
오, 그러면 저라면 더 좋은 게 뜨거든요.
네.
저라면 더 좋은 게 뜨거든요.
에스에이급도 나와요.
그죠? 저는요? 어? 어, G 만티코어가 나왔습니다.
거봐요. 좋은 거 나오죠? S급 좋은 거.
근데 이거 아이템인데요.
금돼지. 근데 비등급도 좋은 거예요, 원래.
이 등급이 뭐가 좋죠?
좋기도 해요.
지금 두억신이나, 두억신이를 제가 얻고 싶거든요?
그래서요, 어쩌라고요?
말을 왜 씹으세요?
근데 두 개 사요?
사십삼 추가해서 칠십. 아, 시간이. 어? G 땡땡땡 어딘데? G 발로네? 근데 발로 선생님이에요. 아, 쓸데없는 거. 절대 쓸모없죠. 이걸, 이걸 쓰는 사람이 없을걸요, 이걸? 이걸 누가 쓴다고 해요?
음.
시간은 이걸 쓸 필요가 없.
아, 엄마 전화 왔다. 엄마 거 전화. 왜 문을 닫느냐?
아니, 나 안 닫았어. 난 이쪽에 앉아 있었거든.
히.
구역.
거봐, 좋은 거 나온다 그랬잖아.
휘. 오케이, 기다려.
아니 그러니까 내 말 믿었어야지.
나 너한테 믿은 적도 없고 안, 안 믿은 적도 없. 아,
그럴 거면 집에서 나가세요.
왜 네 마음이야?
내 마음이니까. 내 집이잖아. 너 마, 내 집도 아니야.
너 엄마 집인데.
그래서 어찌라게.
놀라도 된다고 해서
와, 바보. 편집하는 줄도 몰라. 광고 나오는데 왜 편집 안 해?
편집하라고 한 적은 없잖아.
근데 왜 편집 안 해?
아, 이건 잡으면 안 돼. 근데 왜 광고 편집 안 해?
아, 좀
에스엠스입니다.
입질쟁이는 무죽이. 제발, 이거 예상이야. 라바나.
아.
수변기 있을 것 같아. 엘리베이터에서 나가는 귀.
오, 있는 거? 이건 처음부터 광고를 봐야 돼.
알라.
인지? 아, 쓸데가 없는 거 나왔다. 니 쓸데없는 거 안 자고는 오?
쓸데, 쓸데 있는 건데? 얘 업그레이드 하면 얘, 얘가 거의 삼백, 그, 사백 몇 댐 될걸?
근데 니 내, 내 말, 내 말 믿은 적도 없고, 어, 안 믿은 적도 없지.
어, 아직 안 믿어. 근데 믿을게.
어. 지금부터 너에겐 좋은 것만 잡힐 거야.
그 대신 세 번 이상 안 좋은 거 나오면, 열 번 이상 안 나오, 연속으로 열 번 나, 안 나, 안 좋은 거 나오면 그거는 믿은 건 취소가 될 거야.
그럼 나도 이제까지 믿은 거 다 취소한다.
뭘 믿었는데? 아, 내가 나랑 친구인 거랑, 나랑 친한 거랑 그런 거?
응.
얘야. 얘가 재앙신이잖아. 불 더럽혀서 나온 얘잖아.
어.
그럼 그 다음에 쓰레기 같은 놈이 나올라나?
당연히 그럴 수도 있지.
진짜 나오면 못 죽인가? 아닐 텐데.
쓸데없는 일일 것 같은데. 역시.
와, 그래도 이, 우리가 나온 거야. 컴퓨터에서 나온 거야. 이드라가 나오면은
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 컴퓨터 버전은 없겠지?
있어.
그럼 어떻게 움직이려고?
그 조작해 해야지. 와, 이거 삼십 댐으로 열 개만 해서 이견. 호드로 네 개면 다 이길걸?
불가능은 있어. 못 잡아 이제.
니 이제 광고 봐야 돼?
다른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다른 게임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건 인형 게임이 아닙니다. 이거 깔고 보 깔기 전에 인형
아, 나 프레디의 피자 가게 가야지.
친구와
아, 나 프레디의 피자 가게 많아. 어, 그냥 프레디.
월드 배틀 그래서 런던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
프레디의 피자 가게. 프레디의 피자 가게.
키 이번엔 관우 나와. 관우 관우도 깨 오버 해주고 그리고 아 회복템 먹여줬어. 아 내가 무슨 엄마도 아니고 회복템을 먹여주다니. 오케이. 나 드리마이너 드리마이너 다 드리마이너의 신인분이야. 드리마이너 드리마이너인가? 나와라 드리마이너. 뭐야? 저 진짜 잘하더라. 저 연속 공격 연속 공격으로 날 죽이려고? 어디서? 쓸데없는 연속 공격으로 날 죽이려고? 하! 내 밟아주지. 오케이. 내 이겨.
최고의 공격은
최고야.
왜 편집 안 해?
영상은 오늘 끝.